온 집안 식구 다 먹여 살리겠다. 동네 잔치. 그러니까.
아, 우리 재료가 오늘 재료가 상당히 이게 가지수가 많은 식재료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야지만 빠른 신속하게 요리가 나올 걸로 생각을 해서 일단 재료가 완벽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UFC인데요. 네, 느낌이. 네. 정말 결전을 앞두고. 야, UFC 선수 같아요. 아말. 네.
I'm a good student, so I think we're gonna be okay. I think it's gonna be no problem.
강원도 말이죠.
예.
강원도 이거 뭐예요?
아, 피예요, 피.
피. 아, 강원도는 피범벅입니다. 강원도 지금 피범벅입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안 보시는 게 좋을 뻔했어요. 말씀드리는 순간 여기 소 만들 것 같아요. 소. 저 소 안에 들어갈 거, 그죠? 오징어 안에 순대.
예,
순대 안에 들어갈 거. 네네. 만지면 안 됩니다. 세레요. 오케이, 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노. 예, 아, 장난꾸러기 세레요. 네. 자, 아우, 아. 아.
What's wrong with you, bro?
Master asked you to do that. What are you gonna do?
I don't have to say no. No, master. <laughs> I'm sorry. No, master. No. <laughs>
그거 쉬워.